네, 반갑습니다. 고품격 투자마인드 채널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지난 방송부터 고품, 고품격이라는 말을 제가 달았는데 어, 이 말의 무게가 사실 무겁죠. 그래서 저 스스로도 고품격이 되도록 더 여러분들한테 어, 한결같은 어, 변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진짜 좀 지루한, 어, 사실 지루한 얘기하면 욕을 먹고 별로 좋지 않지만 자극적이지 않고 지루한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이 되는 그런 사골국물 같은 그런 방송으로 계속 지난 사, 오 년처럼 어, 앞으로도 남을 수 있도록 열심히 고품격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의미로 어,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어제 돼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부족한 부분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예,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함께 같이 성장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지난, 어, 우리가 지난 이때부터 해서 시간이 꽤 많이 흘렀죠. 여러분들 벌써 이백이십 일입니다. 그러면, 어, 육 개월하고도, 어, 한 팔 개월, 아, 칠 개월하고도 한 좀 이제 시간이 조금 더 됐다. 어, 삼칠이 이십일이니까 이백이십칠, 칠 개월하고 십 일이 더 됐다. 그래서 반년이 더 훌쩍 지났다. 그래서 이십오 년의 절반도 이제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꽤 많은 에너지를 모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에서 이제 중, 부산까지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뭐 한, 어, 대전 지나 대구쯤에서 한번 좀 쉬고 에너지 좀 주유도 하고 휴-, 휴게소에서 회오리 감자 좀 먹고 이제, 어, 갈 준비했다. 사람들이 자꾸 언제 출발하냐 언제 출발하냐 해서 버스에서 내려서 저쪽 가가지고 뭐 저기 라면도 드시고 뭐도 드시고, 어, 술 한잔 드시고 뭐 이제 좀, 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이제 많이 다 내려놓고 이제 버스가 휙 출발해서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미 이제 그분들은 다 내리셔서, 어, 휴게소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열차가 에너지를 모아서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한테 좀 오늘 방송에서 좀 리플 xrp 차트도 좀 보고 이야기 드리겠지만, 어, 리플 xrp 같은 경우나 이제 좀 비트코인 시장에 대해서는 요번 불장 이후에 좀 무시무시한, 어, 이야기를 한번 살짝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세한 이야기는 하랑 도반 분들한테 금요일에 방송에 좀 드리겠지만, 전체 방송에서 지난 라방에 사실 다 드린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또 까먹으셨을 것 같아서 살짝 드리려고 하고, 구독자분들은 이제 지난 찐, 이제 찐 팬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뭐 불장에도 해달라, 뭐 언-, 어디서 어떻게 파냐, 뭐 이런 얘기 해달라라고 하신 분들 계신데, 그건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 불장에 이제 좀 많은 대중분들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기억이 안 난다 하면 지난 라방을 한 육 개월치 돌려보면 그 안에 다 있습니다. 제가 정말, 어, 하랑도반분들 일부 분들이 왜 이렇게 전체 방송에서 많은 얘기를 하냐라고 불평을 할 정도로 다 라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기 때문에 그건 찐팬분들을 위한 제 그 의리이자 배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해서도 지난 거 보면 다 있다. 근데 나는 불편한 거 못 참고 그냥 알맹이만 쏙쏙쏙 그때그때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그거는 어쩔 수가 없다. 제가 거기까지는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알아서 지난 라방을 다 돌려보셔라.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이제 다 하-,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난 리플 xrp 증명을 향해서 우리 찐팬 오랜 구독자분들과의 의리로 제가 이야기 드렸었죠. 그리고 레드선의 신호도 제가 뭐 그림으로 잠깐 이제 불장에 이야기 드리겠다라고 얘기 드렸고, 오늘 방송에서 많은 내용 또 재밌는 내용 있으니까 끝까지 다 챙겨보시고 여러분들 것들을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트럼프의 이제 트루스 소셜이란 진실 소셜, 이제 트루스 소셜 거기에서 <clears throat> 진정한 이제 뭐 자기는 에스엔에스다 뭐 약간 이런 이제 진정한 뭐 저기 하겠다 약간 이런 걸로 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솔라나, xrp, 그 다음에 씨알오, 씨알오 어디죠? 이제 어, 크립토닷컴일 겁니다. 여기 코인 요것들, 여기도 금융 엘리트죠. 요것들을 자기네들 암호화폐 블루칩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 에스이씨에 신청서를 냈다라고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뭐 마음대로 하죠. 전 세계에서 가장 어, 파워가 어, 센 사람들을 대표하는 어, 그 사람들의 입맛대로 세상을 움직여주는 그 얼굴 마담이자 세상의 키 매니저 지금. 그래서 이제 여러 나라들을 지금 관세로 다 두들겨 패고 있고, 한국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어, 언론에는 잘 쉬쉬합니다. 근데 팔월 일일부터 한국에 이제 어, 이십오 퍼센트라고 나오지만 실제로 관세가 원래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저기 섹션마다 다름, 다릅니다. 어떤 건 십 퍼센트, 어떤 건 뭐 이십오 퍼센트짜리 있으면 어, 그냥 전자제품 같은 경우 갑자기 관세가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 삼성전자, 엘지 이런 데들은 갑자기 영업이익이 반토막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 그냥 거의 한국 기업들은 이제 초비상이 된 상태다 지금. 이게 왜 이렇게 갑자기 이제 트럼프가 이 관세를 때렸는지는 어 제가 한 작년쯤 여러분들한테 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큰, 어, 대한민국의 분, 분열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그 현실이 이뤄지는 거다. 그래서 음, 이렇게 안 됐었으면 좋았는데 뭐 결국에 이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또 시대를 통찰했던 내용들을 흘러가고 있고, 시간이 더 지나면 많은 분들이 더 어, 어떻게 된 건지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이제 이 정도로 말을 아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트럼프가 그 이제 막강한 이 분이 어 좀 씨알오까지 거기에 엑스알피가 들어가 있죠. 엑스알피가 가장 비중이 작습니다. 작은데 요거 이제 많이는 할 수 없고 이게 들어간 게 의미심장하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된다. 솔라나 xrp 뭐죠? 미국의 전략자산 돼 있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들 눈치를 채시면 된다. 비트코인도 들어가 있죠. 자, 눈치를 채시면 되고. 자, crypto 이제 데이터 그 분석에 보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있는데 이더리움이 거래량이 이십사 시간 거래량에서 비트코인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자, alt 불장이 이제 오기 전에 이제 보통 이 거래량이 보통 올라가는데 좀 한번 지켜보자. 그래서 이더리움이 드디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아이들이 랠리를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기대를 해볼 수 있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에스이씨 비공개 회의 임박. 그래서 리플의 소송 철회. 칠월 십일에 비공개 회의를 앞두고 있고 리플 소송 철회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어, 커뮤니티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다. 뭐 계속 리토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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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에이 안 믿어라고 했던 게 지난 사 년이고 지금 지난 이제 칠 개월, 고작 칠 개월도 안 믿어. 이제 못 버텨서 사람들이 삼 달러 뭐 이상에 샀던 사람들 있죠. 삼 달러 뭐 한 삼 점 몇 달러 샀던 사람들이 어 일 점 팔 달러에 다 팔고 나갔다. 그죠? 결국에 사람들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못 버팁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면 또 확신하고 또 들어오죠. 그 다음에 또 오십 퍼센트를 당하고 또 나가고 무한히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겁의 그 굴레에 빠져서 영, 영원히 침팬지, forever 침팬지 굴레에 빠져서 아, 난 비싸면 자꾸 사고 싶고 싸면 팔고 싶다. 이래서 자꾸 내 가슴에다 새기는 거예요. 침팬지 이렇게 새긴 다음에 계속해서 그 굴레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발 우리 찐팬 구독자분들과 지금 이제 어차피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우리 침팬지 대중분들은 다 나갔고 특히나 욕쟁이 침팬지들 이제 다 웬만하면 다 사라졌습니다. 지금 이제 들으시는 찐팬분들과 하랑도반 분들은 이제 또 가슴에 침팬지라고 새긴 그들이 친구 열 명씩 데리고 와서 폭동을 일으킬 거예요. 막 서로 신나서 막 바나나 내놓으라고 하고 막 신나서 막 축제를 벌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들 포승줄에 잡혀가지고 다시 동물원으로 들어가요. 그때 여러분들은 그들한테 여러분들의 코인을 다 비싼 가격에 넘기고 여러분들이 조용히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같이 포승줄에 해서 동물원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 쌀 때 못 산 코인은 비쌀 때 안 사면 된다. 이 원칙만 지키면 침팬지가 안 돼요. 왜 쌀 때 안 사는데 비쌀 때 사요? 그죠? 쌀 때 못 산 코인은 절대 비싸도 사지 않는다. 그러면 최소한 돈은 못 벌어도 손해는 안 보죠. 그러면 침팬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사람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죠? 자, 비트코인 스팟 선물 가격 괴리 장기화. 그래서 어 이제 선물이 보통 이제 탐욕의 그 상징이잖아요. 요 선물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많지 않다는 거예요. 현물이 저기 이끈다는 소리예요, 장을. 자, 그러면 이제 선물하는 침팬지들이 없다는, 대중이 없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제 불장이 오는 신호다. 제가 그때 우리 공부했던 내용 딱 여기 있죠. 그 계속해서 공부하던 요, 요 내용입니다. 자, 요거 뭐죠? 바이낸스에서 이제 그 유에스디티를 돈을 빌려갖고 하는 사람들의 비율, 그게 이제 이자율이 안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신호다, 여러분들. 자, 삼손 모우라는 사람이 비트코인 정부 주도하에 백만 달러로 폭등할 것. 그래서 어, 뭐 이런 가능성이 충분히 일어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저는 요번에 alt 불장이나 코인 불장이 이제 어마, 어마무시하게 한번 오고 나서 어떤 좀, 어, 충격적인 일을 예상을 하냐, 여러분들한테 좀 잠깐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라방에서 다 이야기 드렸던 내용입니다. 요 내용은 좀 자세한 거는 금요일 하랑도반 분들한테 그 일, 어, 우리 요거 이코노미스트 잡지 좀 분석 해석하기로 했었죠. 요거 해석과 함께 좀 다룰 내용인데, 자, 이거 보면 테더가 요 핵폭탄의 마크를 제가 닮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stable coin Genius Act가 되면 미국의 테더를 겨냥한다고 했죠. 미국이 이제 테더를 겨냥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미스터 프리라는 사람은 트럼프의 완전 최측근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리플 엑스알피의 그 거의 미래를 예언하듯 다 말해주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어떤 뉴스의 표지까지 미리미리 일 년 전에 다 찍어줍니다. 블랙락이 뭐 암호화폐 진입할 거다 이런 거 다 찍어줍니다. 똑같이 그 이 사람이 올린 이미지가 기사로 나는 그런 거의 완전 내부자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는데, 이 미스터 프리라는 사람이 핵폭탄, 테더 이게 있었고, 그래서 제가 테더 코인으로 불장에 팔아놓지 말고 유에스디씨나 알엘유에스디로 갖고 있어라 라고 우리 하랑 도반분들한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예전에 올린 차트에 미스터 프리 올린 차트인데 이제 트위터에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요, 여기 보면 미스터 프리 예전에 이렇게 가다가, 그래서 요게 이제 한국의 예, 당시에 작년에 계엄빔, 계엄빔 때 이렇게 뺐었죠. 그래서 요게 계엄빔 아니었냐라는, 어, 그때 추측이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에 어떤 추측이 있었냐, 지금은 또 이제 이런 추측이 있습니다. 저도 테더 사건이 이 정도까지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해요. 진짜 여러분들이 뭐 충격받으실 수 있는 얘기인데, 가격이 엄청 올랐다가 엄청 빠지는, 그래서 요번 불장이 오고 나서 엄청 테더가 터져서 한번 빠졌다가 엄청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가능하지 않을까, 엑스알피한테 이런 이제, 어, 잠깐의 생각을 좀 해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뭐, 어, 잘 대비를 하셔라. 음, 저는 일단 대비를 할 겁니다. 이제 어떤 사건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어, 대비를 할 거다. 뭐 저 정도까지 일어나긴 쉽진 않아 보이지만, 자, 아무튼 비트코인 지금 차트 가다가 한번 여기 아래로 이런 식으로 속이는 걸로 엄청 다 이탈 뺐었죠. 이때가 그 저, 저 언제였죠? 그 이, 이란 이스라엘 요때 이렇게 뺐었다. 세, 세계 핵전쟁 난다고 해서 지금 다시 여기 왔습니다. 그죠? 이제는 여기 이제 박스 뚫고 넘어갈 때가 됐다. 그래서 어 약간 비트코인의 그 고점, 고점을 살짝 그 보수적인 건 여전히 여기지만 좀 살짝 좀 더 상향 조정했다. 상향 조정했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하랑도반 분들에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어, 보수적이지만 좀 상향 조정된 거 여러분들이 잘 감안을 하시고, 제가 그때 가면 어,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아래쪽으로 한번 이제 사람들 털어주고 지금 여기까지 다시 와 있다. 이제는 박스 넘어갈 때가 됐다. 하나, 둘, 셋, 넷, 뭐 한 다섯 번 여기서 쳐주고 이제 넘어갈 준비되고, 다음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그래도 어, 못해도 여기서 한 지난 이십일 년 고점 여기는 가지 않을까. 그러면 뭐 거의 가봐야 몇 프로 올라가냐면 팔십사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도 안 오르는 거야. 그래서 사실 여기서 뭐 한 이 정도는 올라줘야, 이더리움도 한 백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줘야, 한 사-, 칠천 불 정도 가줘야, 아, 이더리움 좀 갔네. 원래 이더리움도 가기 시작하면 뭐 진짜 잘 올라갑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이십일 년도 이더리움이 어, 얼마나 올라갔었냐, 이때 뭐 이때부터 대충 해봐도 거의 이천삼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요번에, 어, 여기 대충 이 정도로 잡아서 여기 가도 삼백이십 퍼센트인 거예요. 사실 이더리움이 한 육백 퍼센트, 뭐 만 달러 가줘야 어, 이더리움 좀 갔네라는 정도지, 워낙에 많이 뺐기 때문에 지금, 어, 다들 쫄보가 된 거죠. 저도 쫄보가 된 거고, 그 대략 그래서 한 아무튼 많이 올라갈 거다. 이더리움도 뭐 가늠이 안 됩니다. 이더리움의 엑스알피는 제가 좀 이제 나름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차트도 외우고 있고 하지만 이더리움은 좀 가늠이 안 된다. 자, xrp 비티씨 차트 너무나 지금 이제 완벽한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 좀 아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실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지금 여섯 번째예요. 자, 여기서 그죠? 여섯 번째. 자, 그러면 이평선을 장, 단기평 타고 오고 장기평 한번 찌르고 아래 있다가 뚫고 드디어 올라오고 요런 데서 한번 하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장기평 다 내려와서 안착하면 그 다음 이제 가겠죠. 이제 갈날이 어, 틱톡 틱톡 째깍 째깍 하고 있다. 언제 갈까? 이러고 있는 거예요. 시간만. 그러면 진짜 우리 하랑도반분들, 찐팬분들은 이런 생각 해야죠. 아이고야, 니 진짜 이쁜데 이제 좀 가겠구나. 좀만 기다려달라. 내가 좀 더 사게. <laughs> 이렇게 마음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이쁘다. 넌 니는 어, 반드시 나 효, 효도할 막내 아들인데 내 좀만 기다려도, 이렇게 <laughs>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죄송합니다. 사투리가 좀 어색했죠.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아이고 이쁘다 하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가면 그치 니는 효도할 줄 알았다 이러고 여러분들이 어, 쓰담쓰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너무 잘 나갈 때 그래 이제 그만 들어가라 이러고 놓아주고, 여러분들 잠깐 이제 어, 얘는 이제 놓아주고 너무 잘 나가니까 그럼 다른 사람들이 와서 얘를 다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죠? 그럼 데려가면 어떻게 된다? 이제 그때 동물원을 가는 겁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이제 당, 장기평 내려오면 여기 한번 하고 이렇게 안착하고, 그다음 너무나 어, 교과서적이다 지금. 왜냐? 어, 우리 대중 침팬지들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다 사라졌다. 그죠? 다 사라져요. 마지막 여기서 쫙쫙 짜가지고 더 보내버리고 못 버팁니다. 대중 침팬지들은 어, 또 성질도 급하고 심약하고, 그 다음에 또 못된 침팬지들은 화까지 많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못 견뎌요. 막 남 탓하다가 본인이 못 견뎌갖고 이제 제풀에 지쳐서 나가요. 그러고서 어떻게 비싸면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구간에서 다 나가는 거예요. 그죠? 이런 구간에 다 나갑니다. 이런 구간에 다 나가는 거예요. 이때가 이제 개연빔이죠. 이때 개연빔. 자, 이렇게 이런 구간에 다 나가고 지금 여기 있다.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음, 저는 이렇게 가다가 한 이런 구간 눌렀다가 이렇게 해서 넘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그리면 이제 어? 어슴새벽 여기 그렸다. 그럼 나 여기서 다 팔고 여기서 다 줍고 어, 되면 하시면 됩니다. 그게 될까요? 네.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뭐 많기 때문에 어, 잘 하시는 분들은 다 마음껏 하시면 됩니다. 어, 생선의 어, 등에 있는 그 마지막 살점까지, 꼬리에 있는 그 마지막 살점까지 다 발라 드시면 된다. 하실 수 있으면 하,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맨날 했는데 왜 나는 돈을 못 벌었을까? 어떻게 이제 여기에 답이 있는데 늘 똑같은 걸 하고 답을 안, 방법을 안 바꾼다. 맨날 돈을 못 벌어도 투자 방법을 안 바꾼다. 계속 단타를 쳐서 평생 투자로 돈을 안 벌렸는데 또 단타 친다. 이거는 우리 아인슈타인 형이 얘기한 거죠. 내가 노력을 안 했는데 미래가 바뀌기를 원하면 그 정신병 초기 증세다. 이 말에 거의 모든 해답이 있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투자로 수익이 안 났는데 계속 방법을 똑같이 하고 있다. 뭐 같은 얘기죠, 여러분들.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그죠? 나는 소수의 방법을 안 하고 다수의 방법을 하고 있다. 그러면 왜 나는 돈이 안 벌릴까? 왜 나는 성공을 못할까? 이거는 결국에 내가 남들 하는 것 다 똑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르게 해야죠. 더 힘든 길을 가거나 아니면 나만의 뭔가 길을 가거나, 나만의 길이 원래 힘들죠. 그죠? 여러분들 원래 그런 겁니다. 세상 성공이. 그래서 노력은 안 하고 다 똑같이 나눠 갖고 싶고, 노력은 안 하고 나도 잘 살고 싶고, 이런 거는 존재 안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세상은 저쪽 어, 북쪽으로 가면 있는데 거기 되게 힘듭니다. 그죠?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가족과 여러분들의 삶이 풍요로워졌으면 좋겠어서 쓴소리를 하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쓴소리가 또 너무 괴롭다 그럼 여기 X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리플 xrp 지금 차트에서 마지막 한번 누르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제 어 저는 칠월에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우리 하랑 도반분들 칠월에 어 좋은 흐름 있으면, 우리 기대대로 있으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딱 지정구매 해두신 대로 그냥 두시면 됩니다. 최근에 오신 분들은 지난 하랑 도반 어, 프리미엄 영상 한 최소 육 개월치를 보셔야 되는데 최근 한 한 달 거는 꼭 보셔라. 보시면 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정가 매도 걸어 두시고 이렇게 올라가는 대로 알아서 그냥 가만히 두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정가 매도는 여러분들 어떻게 거냐? 너무나 이것도 모르신 분 계셔서 요거 누르면 xrp 누르죠. 여기 누르면 아래 내려가면 매도에 있습니다. 여기 지정가 딱 돼 있죠. 그럼 가가지고 내가 여기다 누르는 거야. 뭐 한 칠천 원 한 다음에 나 주문 수량 몇 개 해갖고 여기다 딱, 딱 누르면 어떻게? 그럼 지정가 매도가 걸립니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매수 매도 헛, 헛갈리지 마시고, 아시겠죠? 매수 매도 헛갈려가지고 어, 다, 지금 다 팔아버리시는 분도 계시고, 어, 시장가 매도 이런 거 아닙니다. 그죠? 잘 아무튼 하셔라 라는 좀 이야기 드리고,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total market cap 잠깐 한 번만 더 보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면, total market cap 삼 번에서 자, 이런 흐름대로 가고 있고, 이제 갑자기 어느 날 장대 양봉이 주봉에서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일봉에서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흐름.
나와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나오면 경거망동 하지 말고 가만히 있다가 우리가 매도하려는 구간 가면 어떻게 감정 없이 그냥 매도하면 됩니다. 감정 없이 수익을 취하라. 그게 우리 슬로건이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랑도반 분들은 금요일에 하랑도반 프리미엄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여러분들 어, 이코노미스트 잡지 좀 해석과 그 다음에 리플 xrp 특집 얘기 좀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랑도반 분들 좀 어, 갑자기 리플 xrp 올라가기 시작하면 다음 주든 이번 주는 뭐 좀 그런 장이 올지 안 올지 뭐 모르겠지만 다음 주 뭐 다다음 주쯤에 오면 하랑도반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 어, 궁금한 차트 제가 보는 거 진짜 오랜만에 그 특집이니까 어, 궁금하신 그, 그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인데 진짜 너무 김치코인 이런 건 들고 오지 마시고 그런 건 이제 안, 안 봐드립니다. 그냥 우리 포트폴리오 중에 있는 거 들고 오시면 이제 제가 이야기해드리겠다라는 얘기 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들고 계신 여러분들 모두 성공한 투자로 성공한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시기 일보 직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